안 좋아. 콩나물.
안 좋아?
응.
음, 그러네. 다 시들시들해. 물렀네, 물렀어.
응.
원래 이렇게 하야, 화이트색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.
응.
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막 갈색으로 변했어.
그래서 싸게 팔았나?
그런가 보다. 아, 소금 뿌리는 거. 아, 물에 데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대로 삶아?
물에 넣었지.
아, 물을 조금 넣었어?
응.
근데 이렇게 뚜껑 닫았다 다시 덮으면 안 되잖아.
아니, 다 삶아졌지.
다 삶아진 거면 되는 거야?
응.
비린내 나잖아. 뚜껑 닫았다.
안 비린내. 삶아졌어. 응. 헹구는데 엄마는 안 해.
응. 좀 한 김 식히고. 매실. 짠. 뜨거워 있다 해. 여기 매실이랑 고춧가루랑 참기름밖에 안 들어갔는데? 그치?
응.
소금물에 해가지고 소금 안 넣어?
좀 싱겁네.
그러니까 소금 넣어야지. 조금 맛. 이건 무슨 소금이야?
엄청, 엄청.